에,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일일입니다. 아, 수빅의 방카 호핑 투어를 왔습니다. 이곳은 어, 수빅만에서 약 한 시간 정도 배를 타고 이동해서 온 쌈발록이라는 섬입니다. 쌈발록 아일랜드. 여기에서 이제 점심 식사와 그리고 이제 호핑 투어, 즉 뭐 스노클링, 뭐 그냥 수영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어, 배가 도착하면 이 아주 그 고운 모래가 있는 해변에 이런 방갈로들이 쭉 있어요. 그래서 방갈로 하나에 이제 한 가족씩 앉으셔서 점심 식사를 즐기시게 되는 그런 코스가 됩니다. 자, 식사 메뉴 내용을 한번 간단히 보도록 할게요. 우리 윌리엄이라는 친구가 아주 정성껏, 넘어질 뻔했네. 예. 어, 모래가 엄청 뜨겁습니다. 정성껏 이렇게 상을 차려놨어요. 예. 아주 먹음직합니다. 네. 꼬치 요리도 있고 새우도 있고 그리고 게, 어, 김치도 있고요. 네. 생선 요리. 저 끝에 건 뭐죠, 저거? 오징어. 아, 오징어 회. 예. 예, 이렇게 점심 식사를 즐기고 이따가 또 물놀이 하는 광경도 잠깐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카 투, 호핑 투어는 먹는 게 절반인 것 같아요. 우리 윌리엄이 맛있게 이렇게 삼겹살도 구워주고 있어서 어, 먹다 보니까 음, 이 분위기가 괜찮아서 그런지 김치도 있고 또 나름 이렇게 야채 뭐 게다가 고추 마늘까지 다 해서 음, 아주 즐겁게 먹고 있습니다. 한번 추천해 드릴 만한 한 것 같아요. 일단 이 먹는 것 자체는 훌륭합니다. 이 삼겹살을 아주 그 대패 삼겹살 수준은 아닌데 얇게 썰어서 구우니까 어, 잘 구워지고 파삭파삭하고 먹을만 해요. 게다가 어, 마지막으로 라면까지 끓여줍니다. 야, 이거 아주 먹을만한데요. 오케이.
Hello! Mabuhay! I'm Angelica Panganiban and welcome to Sampaloc Island.
Thank you.
Thank you!
Bye! <laughs> Welcome to Sampaloc Island.
Yeah!
Yay!
Okay. Go.
Welcome to Sampaloc Island.
Thank you.
Welcome to Sampaloc Island.
What is your name?
Uh, Mark.
Mark? Yeah, nice to meet you.
Uh,
Yes.
Welcome to Sampaloc Island.
Thank you.
No, like a rock.
Welcome to Sampaloc Island. 삼팔육. 고급 요트를 타고 이 삼발록 아일랜드에 오신 분들도 계십니다. 예, 저희는 어, 저렴한 배를 타고 부다닥 부다닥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방카선을 타고 수빅만에서 island hopping 투어를 끝내고 이제 다시 수빅 해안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해안이 바로 수빅 해안이고요. 어, 전에는 여기 그 미국의 해군기지가 있었다고 하는데 그 흔적은 찾아보기가 어렵고, 어, 전에 그 한진중공업에서 그 여기에 그 조선소를 만들었던 흔적만 저 뒤쪽으로 희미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어, 해가 서서히 저물어 가고 있고요. 지금 시간은 오후 약 네 시 반 정도 됐습니다. 하루 일정의 island hopping 투어를 마치고 이제 수빅만으로 귀환하고 있습니다.